냐냐냐냐냐. 냐냐냐냐냐냐냐. 냐냐. 냐냐냐. 음, 난 너무 예쁘다. <laughs> 역시.
너 너무 더러워.
음, 싫어요.
씻자 좀. 아, 싫어. 씻자고.
네.
네.
자, 어, 발만 하고 싶다.
안 돼.
네. 자, 얼굴에
동생한테. 언니, 나, 나도 씻을래. 응?
뭔가 안 좋은 거야.
엄마. 왜? 네.
아우, 너무 시원해요.
삐졌어.
음, 너무 시원하다.
음. 엄마 씻겨줄게.
아이, 너무 시원해.
오!
아, 따뜻하다. 아, 너무 시원해. 엄마, 아까 뭐가 떨어졌는데?
<laughs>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
너무 시원해.
애기야. 엄마 씻어줄게. 오늘 엄마 씻어줄게. 아, 아잉. 어?
엄마, 내가 혼자 씻을 수 있어요.
그래, 비누로도.
네.
못 씻으면 엄마한테 혼낼 거야.
<gasps> 엄마 너무 싫어요. 엄마 무서워.
왜? 엄마 맛있는 밥도 해주는데 너가 제일 좋아하는.
엄마, 저 수영장 가고 싶어요.
어? 왜?